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어김없이 또 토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또 하늘보고 유튜브 경매 있는 날입니다. 아직 활성화는 되지 않았지만 조촐하지만 그런 데는 이제 꾸준히 해나가면은 언젠가는 좀 더 활성화되고 그런 때가 오겠죠. 물건도 좀 더 좋은 걸로 준비하고 그럴 건데 오늘도 역시 뭐 대단한 건 없고요. 그래도 좀 아기자기하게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경매 마감은 오후 9시. 그리고 이제 총 구매가 4만원 미만은 택배비 있습니다. 4,000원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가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인데요. 지난번에 분주해서 5만원씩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미 태극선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무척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혹시 뭐 없으신 분들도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정리해야 하니까 마침 또 경매에 올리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걸로 준비해 봤습니다. 예, 1번 태극선 세촉, 똑같은 거 전체 화분에서 분주한 거니까요. 뭐 요게 제일 1번이 제일 뒤쪽이고 하지만 작을 보면은 뭐 어느 게 더 좋다 그렇게 할 크게 뭐 그렇게 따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거기서 거기에요. 네, 그래서 저렴하게 시작합니다. 1번 태극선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000원, 그리고 직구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 태극선 요것도 마찬가지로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000원, 그리고 직구가 5만원이고요. 3번 역시 이것도 전진촉이지만 3번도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000원, 직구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눈에 익으시죠? 지난주에 했었던 극황서반 그하고 같은 전진촉 옆에 거 같이 나왔던 건데요. 보셔요. 무슨 꽃이 필지는 모르겠지만 색감이 아주 극황으로 화려한 요 친구, 지난번처럼 동일한 조건으로 갑니다. 시작가 5만원, 증가가 5,000원. 지난번에 직구가가 없었는데 오늘은 직구가 7만원 할게요. 그리고 이제 5번은 주금소심. 이분 위탁품 중에 요거 딱 하나 남았어요. 당일 다 나간 건 아니고 시차를 두고 요번에는 9개가 다 나갔고, 요 친구 이제 주금소심 남았는데, 많은 분들이 문의는 주셨었는데, 아, 글쎄요. 어쨌든 5번 주금소심 10만원에 안 나갔었잖아요. 그럼 오늘 경매 시작할 때 경매 시작가 7만원이고요. 증가가는 요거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직구가는 요거는 10만원 갈까요? 아니요, 직구가는 없습니다. 자, 그러시고 저 뒷줄은 비매로 가야 될 것 같고요. 뭐 저 연이나 뭐 주금화 여러분들 관심, 아무리 가격이 싸도 관심 없으신 것 같고, 저 친구들은 아직 화형이 만개된 건 아니기 때문에 가격 정할 수 없는데, 제가 좀 나름대로 좀 더 연구할 게 생겨서 저거는 비매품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제 위탁품을 좀 받아왔는데, 요거는 산반복륜인데요. 멋진 그 산반복륜화가 피는 요 친구를 대주리 똥을 분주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요게 그게 9화분이 있는데 요거를 오늘 할까 하다가 좀 그렇고, 왜 오늘 안 하느냐면은 오늘 뭐 경매 날이기도 하지만은 저 주구마 저쪽하고 두 개의 분주한 걸 주셨는데 아직 만개되지 않아 가지고 만개될 때까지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몰라 가지고 저거 꽃을 필 때까지 화형이나 뭐 이런 게 짐작이 가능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그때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가급적 만개한 꽃을 가지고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의뢰인께서는 분가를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주신 건데 그 뜻을 좀 저버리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좀 더 확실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좀 더 벌어진 상태에서 화형은 어떨까, 색감은 어떨까, 그것까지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더 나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어떠셨어요? 오늘 또 경매 아직은 뭐 좀 제대로 좀 된 물건을 준비를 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나은 물건이 나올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찬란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